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엄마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? 엄마 남자 때문에 왔구나.
네.
아.
이 남자랑 같이 가면 엄마 패가망신이다, 패가망신.
왜, 뭐 때문에?
이 남자하고 엄마 봐. 엄마는 어쨌거나 이 남자를 잡아. 남자는 순한 양이고 엄마는 강한 호랑이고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. 그러니까 엄마 등살에 못 이긴다고. 엄마하고 애기라고 생각하시면 돼. 편하게 생각하면. 어쨌거나 엄마는 강하게 밀어붙이는 성격이 있거든요. 근데 이 남자는 그렇게 따라가지를 못해. 근데 이 남자가 엄마를 잘 안 놔줄라 한다? 엄마 가정도 있어 보이구만.
네. 맞아요.
가정이 있는데 그래 어떡하려고 그래 신랑한테. 신랑이 눈치도 채고 있다라고 나오는데
가정이 있는데 뭐, 요즘 애인 없는 사람 없다고.
응. 응.
그 만나던 남자친구가 하나가 있는데 지금 헤어지자고 하기는 했거든요. 근데 좀 어떻게 보이십니까?
이 남자 잘 안 놔줄라 그래요. 안 놔줄라고 내가 죽니 사니 이렇게 한다고. 매달린다 이 말이에요. 엄마한테. 쉽게 안 놔줄 걸로 보여요. 근데 여기서 엄마가 마음을 단단하게 먹으셔야 돼. 내가 가정을 포기를 하냐 이 남자를 포기를 하냐 둘 중에 하나거든요. 근데 이 남자하고 계속 가가지고는 엄마한테 답은 없어.
답답한 게 사실 남편이 지금 알고 있는지는 사실 잘 모르겠어요.
눈치챘대.
근데 남편보다도 저는 이 사람 때문에 지금 사실 미치겠거든요. 이 남자 때문에?
왜? 속궁합이 맞으니까.
그것도 그거고 못 헤어지겠다고 이제 너무 난리를 피니까. 아니 남편은 가만히 있는데 뭐 지가 제 뭐 나 어 제 뭐 서방도 아니고 와가지고 서방 노릇하려고 자꾸 어, 남편한테 난린다는 분이 난리를 치고 있어가지고 아, 이 사람하고 어째 뭐 좀 인연을 끊어내는 방법이나 이런 건 없을까요?
응.
죽니 사니 해도 이 사람도 참 외로움을 많이 타는 사람이에요, 엄마. 그리고 사람이 그립다 보니까 엄마가 또 그만큼 안아주고 좋은 말도 해주고 다독거려주는 그 마음에 이 사람이 더 그런 것도 끌리는 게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남자 같은 경우에는 지금 엄마가 헤어지자 이러면 내가 죽니 사니 니 없이는 못 산다 지금 이렇게 한단 말이야. 근데 이 남자를 그냥 막말로 그냥 쳐내빼려 놓으면 돼. 그러면 알아서 지쳐서 떨어져 나가요. 신경을 안 써도 돼. 근데 들킬까, 신랑한테 찾아올까 이런 게 겁이 나서 그런다 하면 그런 방법책은 있어요. 그거는 제가 차차 알려드릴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엄마만 마음을 정리를 잘 하시면 돼. 엄마가 마음을 정리를 못한다 하면 질질 끌려가는 거고 사단은 나는 거고. 근데 엄마만 정리를 잘 해가지고 간다면 큰 문제는 없을 것 같아.
제가 하도 예전에 남편이 생활비도 안 주고 막 집안 살림도 안 돌보고 해서 그냥 아유 모르겠다 싶어 어, 그런 마음에 사실 남자를 만나기는 했는데 저도 사실 미안한 게 많거든요. 남자한테, 남편한테도 그렇고. 그래서 지, 이제는 좀 정리할 거 정리하고 사실 이런 말하면 남들들은 웃기다 할 수도 있겠지만 다시 가정으로 돌아가고 싶은 마음도 많습니다.
그렇죠. 본 가정으로 돌아가는 게 최고야. 어떤 남자를 만나봐야 다 그놈이 그놈이에요. 또 남자들도 어떤 여자를 만나도 다 그 여자가 그 여자고 또 똑같은 사람을 만나서 성격 또 맞춰 살아야 되고 부딪히는 것 똑같고.
남편이 그럼 저를 받아줄까요? 알고 있는 것 같다. 아까 선생님이 말씀하셔가지고.
알고 있어.
알고 있어도 눈 감아줘요. 그러니까 이제 진짜 꼬리가 밟히기 전에 지금 엄마가 먼저 정리를 하고 들어가신다면 알아도 모르는 척 눈 감고 그냥 없었던 일로 넘겨갈 거거든요. 남편분이. 그러니까 큰 일이 생기기 전에 빨리 마무리를 하시고 정리를 하시는 게 맞는 것 같아요, 엄마.
네, 선생님 말씀대로 해야 될 것 같아요.
그래요. 그렇게 해서 가정을 지켜나가셔야지.
네. 네, 알겠습니다.
그래요.
감사합니다.
조심히 가세요.
네.